야, 어쨌든 우리 이특 씨가 이렇게 올랐는데 전화 연결을 한번.
네. 어?
사실 지금 휴가 중이거든요.
그래요?
나만 빼고 다 휴가 중이야.
대박.
지금 거신 전화는 고객의 요청에 의해 당분간 착신이 정지되었습니다.
이게 뭐야?
해외 나가셨나 보다.
은혁이 형이랑 같이 있거든.
그렇다면?
은혁이 형한테 전화해야지.
<laughs> 피해갈 수 없다.
다행히 <laughs> 멤버들하고 같이 있어서.
무엇인가 떠올랐.
동해요. 동해요.
<laughs> 끈질겨.
응, 여봐. 응, 여봐.
뭐해?
지금 일어났어.
혹시 특이 형 자 지금? 혹시 특이 형 자 지금?
아니, 일어났어.
특이 형 잠깐만 바꿔주라.
예. 태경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특이 형 뭐해?
형 좀 전에 일어났어.
되게 친절하시다, 목소리가.
나도 제주도 가고 싶어.
아, 좋겠다.
뭐해?
나 지금 녹화 중이야.
아, 진짜로?
축하합니다! 아이돌 이 특이병에 우리 이특 씨가 올랐습니다.
뭔데? <laughs>
<laughs>
내가 뭐야?
지금 방송 중이고요. 지금 6위에 형이 올랐어.
6위? 아니, 내가.
<laughs>
얘 6위면 전화하지 마, 지금. 형 지금 목소리 안 좋단 말이야.
형 지금 제일 섹시해, 목소리.
좋은데?
방금 일어나서 완전 좋아. 특이 형이 지금 올랐는데 뭐로 올랐을 것 같아?
제목이 뭐라고?
특이한 병이 있대.
나 병 많은데?
<laughs> 형이 약간 울컥울컥 한다고.
뭐야? 아, 울컥병?
여기에 우리 울컥병으로. 지금 내 옆에는 효성 씨 옆에 있고.
아, 효성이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빠, 효성이에요.
안녕, 안녕, 안녕.
오빠 목소리 되게 친절하시네요, 아침부터.
우리 멤버들한테도 그래.
그 뭐지, 그 예전에 그, 뭐 동훈이랑 할 때부터 되게 그 프로 열심히 봤는데, 남자들이 칙칙하게 하다가 이제 효성 씨 들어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, 진짜로.
네, 오늘 성종 씨가 못 와서 제가 한 주만 이렇게 오게 됐어요.
몇 주 더 오세요, 그럼 제가.
<laughs> 아, 저도 바라고 있어요, 오빠.
<laughs>
응원해주세요.
계속 보면서 순위에 언제쯤 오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,
형 이제 시작이다, 형 제대해서.
네, 려욱이 많이 사랑해주시고, 우리, 아이돌 차트쇼도 많이 <laughs> 사랑해주시고, 효성 씨 보고 싶네요.
<laughs> 안녕.
잠깐만요.
왜?
시청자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, 아, 표정 이상해.